포켓몬 해외 랭커들의 파티와 샘플 번역을 계속해서 올리는 수오의 포켓몬 번역 채널입니다. 오늘은 시즌22 싱글 최종 2위 파티 번역입니다. 레귤레이션H 밴룰 2위 글라이온 맘복치 TOD 파티 렌탈 아이디. 제작자는 레이팅 2235로 최종 2위를 달성한 세메이시키님입니다. 렌탈 아이디는 우측 상단이며 현재는 사용 가능하고요. 이 파티의 중심 말 그대로 글라이온 맘복치입니다. 제작자는 물라오스가 사라진 레귤H에선 글라이온으로 TOD 거는 게 최강이라 생각했고, 글라와 함께 무한 루프를 굴릴 수 있는 맘복치를 파트너로 넣어 덱을 짜기 시작했습니다. 둘의 천적인 대타 출동이나 앙코르 플러스 rank up 샘플 대책용으로 어서를 채용, 마기 붕괴를 처리할 수 있는 마스카나와 부두에 강하며 딜링도 설치기도 강력한 킬플도 투입했으며, 마지막으로 글라이 맘복치 미러전이나 벽 파티 상대로 강한 드래펄트를 보충하여 파티를 완성시켰습니다. 마스카나 샘플. 강철테라 플러스 머리띠형 최속 마스카나입니다. 파티 보완이고요. 주요 멤버인 글라이온 맘복치 어서가 상대하기 빡센 33들의 샤로다 누리에게 강해서 채용했습니다. 마스카나는 높은 스피드과 고화력 교환어라 상대 행동을 계속 묶을 수 있으며 테라스탈 사용이나 교환을 강요하는 성능도 높죠. 또한 이런 마기팟에 투입하면 상대 마기 붕괴를 견제할 수 있는 게 장점입니다. 테라스타입은 강철을 선택했는데요. 순간 화력을 올리는 것보다 유지력을 높일 수 있는 방어 타입을 기용했습니다. 머리띠 망나의 신속이나 핫삼의 유턴 불펀을 반감시키며 스카프 마스카나의 대항책이 되어 운용의 폭이 넓어집니다. 트리플 악셀은 전해구 플러스 기띠몹들이나 따라큐를 관통 가능하며 HB 무장조도 붕괴할 수 있어 채용했습니다. 성격은 최속을 위해 명랑을 선택하였는데요. 상대 샤로다가 머리띠로 확인되면 안심하고 눌러앉을 수 있으며 어중간한 중속 포켓몬이 S1랭업 했을 경우를 대비할 수 있습니다. 고집이 아니라 조금 부족해진 화력은 사이클 중 보충하면 됩니다. 맘복치 샘플. 고스테라 플러스 돌조형 맘복치입니다. 파티의 중심이고요. 글라이온과 함께 사이클을 무한으로 굴릴 수 있어서 채용했습니다. 종래는 물리마기로 활용하여 물라오스에게 혼내밀기도 했지만 레귤H에선 물라가 사라졌으며 이 파티에는 완전 물리마기인 어서도 있으므로 특수 내구를 높여서 HD에 특화했습니다. 그 덕에 C2랭업 샤로다의 리프스톰이나 C6랭업 조심타브의 섀도볼도 버틸 수 있어서 선제 공격 손톱탑으로 맘복치를 대책하려는 상대를 카운터 칠 수 있습니다. 단 실크스카프 달투는 빡셉니다. 테라스타입은 스로 플러스 울부짖기 플러스 바디프레스 부두를 견제하기 위해 고스트를 선택했습니다. 오로지 부두의 바포를 무효하기 위함이라고 하네요. 글라이온 샘플. 강철테라 플러스 깔짝형 HS 글라이온입니다. 파티의 중심이고요. 물라우스가 없어진 환경에선 글라이온으로 TOD 거는 게 최강이라 생각하여 메인으로 채용했습니다. 테라스타입은 상성 보완에 좋고 다투곰도 견제할 수 있는 강철을 선택했고요. 기배에서 원래는 공격기로 지진이 아닌 지옥 찌르기를 선택했는데 물라가 사라진 환경에 맞춰 TOD 성능을 중시했기 때문이었습니다. TOD 하는 데는 지진으로 딜을 넣는 것보다 강철테라로 유명한 연속기들인 스샷, 트리플 악셀, 드래곤 에로 등을 반감시키고 지옥 찌르기로 보이스 계열까지 봉인하는 게 더욱 안정적입니다. 예컨대 달투곰을 상대할 때는 방어나 대타로 불문을 흘려보내고 지옥 찌르기로 하이퍼 보이스를 봉인하면 됩니다. 지옥 찌르기 플러스 대타 출동 연타로 테라스탈 하지 않고도 달투를 날마갈 수 있는 것이죠. 그러나 현재 남아있는 렌탈팁은 대중성을 고려한 지진입니다. S는 최속 저승가숭을 추월하는 라인이며 HP는 16M 플러스 3이고요. 나머지는 환경에 마스카나 망나뇽 등의 물리 attacker가 많아 B에 투자했습니다.
킬라플로르 샘플. 페어리 테라 플러스 기띠형 준속 킬플입니다. 파티의 보완이고요. 부두에 강하며 딜링 능력도 설치기도 우수하여 채용하였습니다. 킬플은 C130쪽이면서 배울 수 있는 기술 범위가 넓어서 대부분의 몹들에게 2배 타점을 보유했습니다. 상대에게 폭딜을 넣고 도갑정까지 깔 수 있는 해자 특수 attacker입니다. 도구는 기띠를 장착하여 수적 유리를 점하는 걸 우선시했습니다. 도갑정 설치가 가능한 기띠 경쟁 후보로는 포프니크도 있지만 기본 내구가 낮으며 킬플처럼 공격하면서 도갑정을 깔 수 있는 멀티태스킹은 불가능합니다. 이 킬플이 딜링도 도갑정 설치도 가능하며 대면 성능도 높은 덕에 수적 우위를 점하기 쉬워져서 글라이온으로 무조건 TOD를 노릴 필요가 없게 되어 전술의 폭이 넓어졌습니다. 테라스타입은 머리띠 드폴의 드래곤에로, 머리띠 앙카의 역린, 드닐의 대검돌격 등 이쪽의 마기 사이클을 관통할 수 있는 고화력 드래곤들을 막기 위해 페어리를 선택하였습니다. 어서러셔 샘플. 잠자기 하품형 어서입니다. 파티 중심이고요. 글라이온 맘복치 천적인 대타 출동이나 앙코르 플러스 랭업기 조합 에이스들을 대책하기 위해 채용하였습니다. 당연히 물리마기로서도 우수하며 특수 attacker들 상대로도 한방만 버티면 하품 방어 먹밥 조합으로 필드를 지배할 수 있는 성능을 부여한 게 이 샘플이라고 합니다. 시즌 마지막 날 전날까지는 땅가르기를 채용했지만 일격기보다 망나뇽을 위한 확실한 타점인 눈사태를 우선했습니다. 또한 각종 상태 이상이나 탁돌로 먹밥이 제거되었을 때의 회복기로 잠자기도 뺄 수 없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현재 남아있는 렌탈팀은 대중성을 고려해 눈사태가 아닌 땅가르기입니다. 드래펄트 샘플. 안경형 C 풀보정 드펄입니다. 파티 보완이고요. 드펄은 레귤레이치에선 어떤 특성이든 부두에게 강한 게 장점입니다. 거기에 형태가 다양하여 샘플 예측이 어렵죠. 고화력기와 대면 조작기를 겸비한 sweeper이기도 한데 이 드펄은 틈새 포착을 선택하여 상대방의 대타 출동이나 글라이온 맘복치 미러전 벽파티 상대로 유리해졌습니다. 킬플의 도갑정이 깔린 후 쓰는 안경 플러스 고스테라 플러스 병상천병 딸깍은 화력도 일관성도 이론상은 최강이죠. 그러나 부두에게 강하다는 점 외에 명확한 채용 의도가 없어서 선출률은 낮았습니다. 기본 선수는 문맥상 선봉 맘복치, 후발 글라이온 어서입니다. 맘복치의 퀵턴부터 시작하여 글라이온과 함께 사이클을 무한으로 굴려주고 둘의 약점인 대타 출동이나 앙코르 플러스 랭업기 오너들을 어서가 막아주며 TOD를 노려 승리합니다. 원문 주소는 더보기 설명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채널을 구독하시면 싱글 더블 랭커들의 최신 파티와 샘플 정보를 대량으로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이상 수고했습니다.